독버섯 이야기를 하면서 당사자들에게는 죄송하지만 중독 사례 이야기를 떼놓을 수 없군요. 이런 음식 다시 드실 줄 몰랐다고 합니다. 버섯 달인물 조금씩 나눠 드셨을 뿐인데 두분 모두 보름식이나 무균실에서 큰 고생하셨답니다. 완전히 빠졌다가 다시 나시는 겁니까 아니면? 예, 예. 완전히 빠졌다가? 다, 다 빠졌다 가는거 한꺼번에 뭉쳐 다 빠졌어, 이리이 그래가지고 다시 지금 조금씩 예. 도달하는. 예예. 어. 이 바람만 들어 이제 수 이렇게 창문자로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이 여기 이런 데가 타면은 아주 막 살이 막 찢어져 나가는 거 같아요. 그 어, 바람이 별것도 아닌데. 그러니까 따님이 버섯을? 예. 멍진청에? 예, 예. 갖고 가갖고, 이렇게 피니까, 아, 이건, 하, 하늘 뭐라 그랬지? 사, 붉은 사슴 뿔. 버섯. 예, 불, 하늘 붉은 사슴 뿔 버섯이라고 그래요. 근데, 이게 지금 큰 컵이죠? 그러니까 커피잔으로 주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빨갛고 마시다 보니까 맛이 이상해요. 너무 덥은 것 같고. 근데, 진짜 너무 아 그게 이게 우리가 저성 갔다 온 거거든요. 우리 둘이서. 근데 아이 머리가 어떻게 이렇게 싹다 빠질 수가 있어요. 버섯이 얼마나 독하길래. 그래서 우리도 가만히 생각을 했다가 인터뷰한다. 그서 그냥 요청을 빨리 한 거예요. 근데 그게 영지버섯이 똑같아요. 아주 그냥 뭐 제가 보게 돼요. 근데 그걸 어떤 건지 알아서 함부로 따다 먹었어요. 잘못 먹으면 죽지. 조금 행여 누군가 피해 입으면 안 된다고 인터뷰에 응하셨답니다 독버섯 예방 프로젝트에 많은 도움을 주시는 거죠 그로부터 1년 6개월 후에 할아버지를 다시 만나 뵈러 갔습니다 산 중턱 할아버지의 텃밭에는 똑같은 장소에 똑같은 버섯 영지버섯이 예쁘게 고개를 내밀고 있었습니다 <laughs> 얼마만에 머리가 다시 돋아나던가요? 고개 약한석년 정도 가요 <웃음> <웃음> 할아버지가 이 버섯만 따서 드셨다면 그리고 이 어린 영지 버섯만 드셨어도 아무 탈 없으셨을 텐데 어린 영지 버섯과 구별하기 어려운 바로 문제의 이 붉은 사슴뿔 버섯을 함께 드셨던 것이지요. 맹독성 붉은 사슴뿔 버섯 헷갈리지 않을 수도 있지 않겠나 싶은데 영지 버섯은 우가 생장점 생장점이 노랗색, 노랗죠. 흰색 내든 노란색이에요. 그러나 붉은 사슴뿔 버섯은 이것은 끝까지 빨가요. 거의 노란색이 없습니다. 그리고 영지 버섯은 이런 가시 형성이 되니까 점점 점점 성장점이 넓어져요. 넓어지는데 반해서 어, 붉은 사슴뿔 버섯은 좁아요. 위에가 이렇게 뾰족하게 예, 좁다고. 그러나 말려 놓은 두 버섯을 섞어 놓으면 웬만한 전문가도 헷갈리게 됩니다. 영지버섯이 몸에 좋다니까 먼저 따가고 싶은 욕심에 어린 영지도 무차별 체집하다가는 변을 당합니다. 이 버섯을 왜 주저 없이 우리나라 최고의 맹독버섯이라고 하는가? 트리코테센. 이 독성분은 팔팔 끓여도 소용이 없는데 몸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DNA와 RNA의 합성을 방해하는 한편 여러분이 잘 아시는 적혈구. 적혈구를 파괴합니다. 그리고 백혈구도 사정없이 공격하지요. 최종적으로는 간 부전증을 유발하고 신장 기능마저도 파괴해서 극심한 고통 끝에 사망으로 이끌고 갑니다. 최근에 그메디칼 어, 잡지에 보면은 어, 많은 논문들이 어, 이 불로초, 영지 버섯에 의해서 어, 재생 불량성 빈혈증이라고 해서 논문이 많이 나와 있어요 한 수십 편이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영지 버섯의 성분이 그런 것이 아니고 우리가 말하자면 최근에 발견된 우리가 확인된 붉은 사슴뿔 버섯이 거기에 그 끼어있었기 때문에 그런 증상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의사들의 이런 오류는 어쩌면 자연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의사들에게 버섯 분류학을 강요할 수는 없으니까요. 그러나 의사와 버섯 학자가 서로 전문성을 교환하면 인명희생을 막는 좋은 시스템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 무슨 버섯 따먹고 난치병을 고쳤다더라 이런 소리에 열광하시면 안 됩니다. 더구나 말려서 다려 마시는 버섯은 정말 구분이 안 되니까요. 한두 개가 슬쩍 섞이면 더더욱 분간 안 됩니다. 저 버섯은 채집할 때 반드시 장갑을 껴야 합니다. 맨손으로 만지는 것도 위험한 맹독의 버섯이므로 살짝 맛만 봐도 혀가 잘려나가는 듯한 통증이 온다. 그런 붉은 사슴뿔 버섯의 독성에 관한 연구는 황무지나 다름 없습니다. 유럽과 미주 지역에서는 거의 소식하지 않을 뿐더러 국내에서도 최근에야 중독 사례가 보고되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이 청국 제주도 제게는 말과 버섯이 합쳐져서 청국의인문이 두 개나 열립니다. 버섯을 찾으러 숲속으로 들어간다. 맞는 말씀이지만 우리는 말똥을 유심히 바라보지요. 무슨 버섯이 말똥에서 다 올라온담? 이건 수많은 똥버섯들에게 매우 신뢰가 되는 언급이죠. 동물의 분비물은 똥버섯이란 특수한 생태계를 만들어줍니다. 저런 버섯을 찍고 있으면 아무도 이거 먹는 버섯인가요? 묻지 않아서 좋습니다. 말똥에서 올라오는 데다 먹는다 해도 얼마나 많이 뜯어 모아야 한 젓가락이 될까? 그냥 무시해버리고 만다는 것이죠. 빠르게 자라는 기특한 계란 모자 버섯 솟아오르는 모습이 눈에 그냥 잡힙니다. 말똥 위에서 자란다고 이것도 말똥 버섯. 그러나 그 이름은 제주 사람들이 붙여준 것이고 정식 학명은 큰갓 버섯. 이 버섯이 어떻게 자라나? 꼬박 3일 밤낮 지켜보았지요. 제주 토박이들은 100m 밖에서도 이 버섯이 보인다고 해요. 제주 사람들은 송이보다 이 버섯이 더 맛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살펴보기로 했습니다. 제주마 마서방들은 이 버섯을 좋아할까? 지금 막풀 뜯어 먹으러 나온 배가 고픈 상태인데도 전혀 흥미가 없나 봅니다. 그래. 이 버섯을 어떻게 요리에 드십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된장찌개 라면 죽안 들어가는데 없지요? 오리고기 돼지고기하고도 잘 어울리고 그러면서 요때가 제일 맛있다고 입맛을 다십니다. 전복죽은 상대도 안 된다. 정말 그렇게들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전복죽보다 더 맛있다는 말똥버섯죽을 한번 맛보자. 농진청 버섯 박사님에게 진품이 확실하다는 검정을 받고서야 시식회를 갖기로 했습니다. 먼저 쌀죽을 만들고. 근데 이거는 이버섯은 진짜 뜨거운 물에 가면 이게 흐물흐물해서 없어져 버려. 송이도 표고도 능이도 아닌 말똥버섯 고유의 향내가 부엌을 꽉 채우고 우리는 매우 특이하고 맛깔스러운 중맛을 즐겼습니다. 그러나 자연의 선물에는 함정과 올무가 있다고 조심하지 않으면 큰변 당한다고 경고하는 분이 계십니다. 똑같으니까 저희는. 누가 봐도 똑같은데 그걸 안 먹겠습니까 먹으니까 그런 뭐 이런 거 아니었나 한번 예 네, 맞습니다 이거. 그거예요 예 네. <laughs> 우리도 죽으로 끓여 먹었던 큰 갓버섯 이건 가끔 제주 사람들을 응급실로 실어 나르게 하는 흰 갈대버섯 어릴 때는 더 비슷해서 소가 넘어가기 십상이죠 하나 반 정도 먹었을 겁니다 이거를. 날로 드셨습니까? 아니, 아니요, 이제 볶아서 먹. 볶아서. 네, 예, 맛도 똑같아요 맛. 말똥버섯. 네, 예, 뭐. 저희가 말똥버섯을 자주 먹는데 계속 올라옵니다. 거. 나중에는 올라올 게 없으니까 이제 쓴물이 노란 쓴물이 올라올 정도까지 가요 계속 올라와요 그이 외에는 발똥버섯도안 드시겠네. 아, 이제 버섯 같은 거 전혀 안 먹습니다. 발똥버섯이확실도안 <laughs> 드셔요. 에이, 안 먹습니다. 그런데 사태는 더 심각한 양상으로 번져 나가고 있습니다. 제주도에서만 발견되던 저 독버섯이 북상하고 있다는 거죠. 저 생강은 제주도에서 가져온 거라 말이죠. 예, 예. 요것만, 요것만. 생강 모종에 붙어서 왔다. 그 그걸 살살살 한번 균사를 한번 볼까요? 그 네트가 20cm까지 내려간다는데요. 예, 예. 어이 깊이 들어갔는데? 그죠? 먹어요. 아, 이게 균근이 이렇게 형성이 돼서 이 뿌리에서 영양분이나 수분을 물기를 다 뽑아 먹으니까 장군에 영향을 미치는 모양이네. 사람뿐 아니라 농작물에도 해를 끼치는 모양입니다. 여기도 있고 이렇게 어라 어우 다기 제주도에서 가져온 생강 모종 그 모종에 붙어온 흰 갈대 버섯의 포자들이 균사체로 뻗어가다 급기야는 생강을 죽게 만들고 그 피해가 사람에게까지 미칠 수 있다. 앞으로 저 버섯이 식용 버섯으로서 상당히 맛이 있는 큰갓 버섯하고 거의 유사하기 때문에 저흰 갈대 버섯이 많이 발생됐을 경우에는 앞으로 중독 사고가 많이 일어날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온난화의 영향으로 북상한 제주의 독버섯 어디론가 번질 것이 틀림없는데. 경상북도 고령의 버섯 재배사에 이 독버섯, 흰 갈대 버섯이 무더기로 솟아 올랐다는 좋지 않은 소식이 농진청에 접수되었고, 이제 독버섯에 관한 한 우리는 또한 가지 걱정이 늘게 되었습니다.